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해보려고 하는 거는 바로 요 카카, 아, 요 카카를 한번 써볼 텐데, 그 당시에 이제 카카가 활동하던 시절에 에이씨 밀란 전성기 공사 공오 시즌 느낌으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말디니, 네스타, 스탐, 카푸. 와, 이거 된다고? 있는 거 그냥 갈게. 아, 피를로가 안 되네. 아, 피를로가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파롤로로 슬쩍 넣어볼게. 아, 티 안 나니까 파롤로 한번 넣어볼게요. 음. 키퍼, 오케이. 그러면 바로 출발해. 그렇지. 이거, 이, 대충 뭐 요런 느낌 아니냐? 어. 야, 그래, 이게 에이씨 밀란이지. 그 말레스카가 이 느낌이었어요. 말레스카, 그다음에 피를로, 쉐돌, 가도, 가투소, 카카, 셰바, 크레스포 요런 느낌이었거든. 이제 에이씨 밀란 케미, 어, <laughs> 라치오 가면 뜨네. 야, 야, 스탯 미쳤는. 달리기가 백이십육, 백이십오야. 슈팅이 백칠십, 백칠십구, 백십오, 백십육, 드리블, 볼컷, 민첩, 밸런스, 반속. 이런 말만 그런데 카카가 이 정도였나? 말해서 뭐 할 거야. 바로 출발해 볼게요. 어. 에이씨 밀란 전성기 시절 스쿼드. 셰바, 크레스포, 카카, 셰도르프, 가투소. 이거 피를로예요. 피를로, 말디니, 네스타, 스탐, 카프, 말레스카에다가 디다가 없기 때문에 돈나룸마로 어, 완성을 시켜줬고, 에이씨 밀란 전성기 시절 그 카카 모습 지금 바로 출발. 옷 한번 보고 갈게. 오, 카메라 각도 개판이고. 오오오오오오, 얘, 얘 뭐야? 얘는 뭔데? 아, 디다여야 돼. 디다, 말레스카, 셰드로프. 오, 피를로. 오. <laughs> 어, 느낌 있는데? 오, 쉐브첸코. 카카 잡아줘, 카카. 오, 카카. 아, 삼 번이야, 씨. 등번호 삼 번이야, 씨. 아하이. 야, 패스 봐라. 오. 와, 씨. 와. 야, 야, 이거는 얘 약발인데. 아까 나카타는 정발로도 못 넣더만은. 와, 이거는 와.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미드필더들이 하는 패스 아니야 이거? 또 카카. 오케이, 카카. 한번 치달 한번 보나? 치달 치달. 야, 기본적으로 속도가 상당히 빠르네요. 어. 어우, 근데 드리블이 살짝 살짝 강목체감이야. 와, 패스가 미쳤다. 와, 야, 이거는 근데 내 말에 말하잖아. 야, 카카는 찐인데 이거? 야, 이거는 조금 다른 느낌이야. 제가 말했죠. 그 아이콘 특유의 슈팅이 있는데 나카타는 그게 안 된다고. 근데 얘는 되네 그게. 침투를 안 하니? 어. 와, 카카 패스 씨. 와, 아이콘 사야겠다 씨. 야, 패스가 너무 좋은데? 일단은 패스랑, 야, 나카타 쓰다 와서 그런가 체감이 완전 다른데? 어. 야, A 패스도 다 들어가고 논스톱. 와. <laughs> 아하, 좋아 좋아 좋아. 강목 체감이 있긴 해. 와, 빠른 거 봐, 씨. 어우. 한번 치달 한번 넣고 싶은데 이거. 제가 볼 때는 공미로 쓰는 거는 약간 재능의 낭비다. 제 생각에는 투톱 쪽이거나 그쪽이 나을 것 같네. 어.
아, 빡세 빡세 빡세. 뭔가 한번 치고 나가야 되는데. 어. 아우, 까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우. 어. 자, 이렇게 카카 AC밀란 전성기 시절을 보낸 카카 써봤는데, 야, 야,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와, 또 카카. 아, 카메라 그리고 왜 이래 이거. 감아차기면 감아차기, 무회전이면 무회전. 와, 그냥 이런 아웃프론트까지. 이 카카에 대해서 제가 나름의 평가를 하자고 하면은 어, 드리블이 조금 길다는 느낌들이 좀 있긴 한데 그게 긴 게 아니고 얘 체감 자체가 부드럽질 않아요. 직선적인 느낌인데 엄청 빨라서 사실 뭐 그게 이게 체감을 걸고 넘어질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쭉 보면은 달리기 너무 빠르고 슈팅, 패스 아까 봤죠? 슈팅이랑 패스 다 좋, 다 좋고 체감도 좋고, 못 해봤지만은 수치상으로는 헤딩도 가능하거든요. 뭐 공미도 좋은데 투톱 중에 한 자리 써도 진짜 미친 레벨일 것 같고, 이제 약간 이런 느낌이겠는데 있는 사람들은 지단보다 카카로 갈아타야 되지 않을까. 피파에서 이제 원탑이다. 드록바, 에우제비오, 카카 이렇게가 아마 탑쓰리지 않을까 라는 느낌으로 과감히 말씀드려봅니다.